오늘 경기 6세트 테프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렉트릭 로미오 아, 감사합니다. 일단 경기 시작됐고 11시 진영에 현재 2kill 중인 임태석 선수 프로토스, 그리고 이제 1시 진영에는 이제 마지막 주자, 액션 클래스 팀의 마지막 주자 정윤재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야, 일단은 테란 대 프로토스전이고요. 여기서 정윤재 선수가 이기면 에이스 결정전 가는 거고요. 만약에 못 간다 이러면 노인정 팀이 오늘 승리하는 겁니다. 오늘 마지막 경기 테프전. 야, 굉장히 지금 재밌는 경기가 나올 것 같지 않나 좀 예상이 되고요. 일단은 맵은 또 리프터스톰 3인용 맵이기 때문에 프로토스가 먹을 멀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시면 미니맵 보면 일단 많죠. 그리고 또 스타팅이 하나라서 프로토스가 스타팅을 먹으면 좀 게임 편해지고, 일단 정윤재 선수가 일단은 과연 이게 어쩔 수 없이 맵도 별로 남아있지가 않아가지고 지금 약간 선택권은 별로 없지만 그래도 이제 마지막 주자로서 약간 책임감 있는 플레이 보여줘야 됩니다. 이렇게 지금 액션 클래스 팀이 무너지면 안 되고요. 아이고, 액션님 수고하셨습니다. 액션님 수고하셨습니다. 일단은 10게이트로 좀 안정적으로 시작을 하네요, 임태석 선수. 마찬가지로 정윤재 선수도 지금 안전하게 오, 15? 10? 지금 10, 10입니다 이거. 야, 이건 또 굉장히 지금 오랜만에 보는 10, 10. 굉장히 팩토리 타이밍을 앞으로 당기겠다라는 거죠. 10, 10은. 좀 약간 SCV도 쉬고 쉬면서 10, 10으로 지금 팩토리까지 타이밍 앞당기겠다. 이건 뭐 FD라든지 뭐 가주겠다라는 것 같고, 임태석 선수는 일단은 좀 정석적인 플레이네요. 바로 코어 짓고 이제 천천히 이제 서치도 가지 않을까. 요즘 또 서치가 늦게 가는 게 대세라서 dragoon으로도 서치를 갈 수가 있고요. 충분히 3인용 맵이다 보니까. 일단은 정윤재 선수도 이러면서 지금 서치를 나갑니다. 아, 에이스님 다시 반갑고요. 일단 여기서 일단은 서치의 방향이, 야, 일단은 정윤재 선수가 11시 원서치가 되고, 반면에 임태석 선수는 6시로 가서 이제 투서치가 될 것 같은데, 일단 서치는 정윤재 선수가 웃어주는 방향이죠. 그리고 일단 팩토리 이후에 또 가스를 하나로 캐는 거 봐서는 뭐 이거는 이제 천천히 이제 팩더블로 시작을 하겠다라는 생각이고, 그쵸. 일단 테란 본진 도착해서 이제 코어라 pylon 몇 개라든지 그런 거 파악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또 사업을 찍어준 것 같고요. 정윤재 선수는 일단 marine을 좀 찍어내네요. 3마리까지 찍어낸다. 야, 이거는 지금 3마리, 4마리까지 찍어낸다라면 지금 FD를 갈 가능성 높아지는데, 일단 서치를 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marine을 뽑았기 때문에 이게 본진으로 그냥 들어간다라면은 뭐 어이가 없겠죠. 그쵸. 몰래 이거는 marine 좀 생산해주는 건 제가 봤을 때는 또 파워 FD까지 갈 수가 있는데, 일단 서치를 끊었습니다. 서치를 못 가게 했고, 그치만 dragoon이 바로 12시로 가게 된다라면은 또 볼 수가 있겠죠. 그쵸. 제가 봤을 때 파워 FD 갈 가능성 높죠. marine 5마리까지 나옵니다. 지금 marine 개수도 지금 숨기고 있고, 일단 SCV 정찰 갔던 SCV는 이제 또 뭐 앞마당까지는 못 보지만 뭐 볼 건 다 봤어요. 어쨌든 지금 뭐 게이트 뭐 하나고 코어에서 사업까지 돌아간다. 이거까지 봤기 때문에 테란 같은 경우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서 테란은 와, 여기서 6marine까지 지금 찍어냅니다. 진짜 이건 빡세게 지금 FD 나가겠다라는 거예요. 정윤재 선수도 쉽게 지지 않겠다. 6marine? 7marine까지 찍어냅니다 지금. 야, 이게 지금 임태석 선수가 좀 약간 이제 가스를 조절하면서 앞마당을 갔기 때문에 이거 한타 있어 보이긴 합니다. 거리도 지금 이게 생각보다 가까워가지고 지금 탱크가 일단은 아직 안 나왔고요. 이제 한 마리 나왔는데 지금 marine 숫자는 지금 보시게 되면 8marine까지 이제 찍었습니다. 지금 진짜 이건 marine 꾹 단단하게 모아서 다 가겠다라는 거고, 임태석 선수는 일단 언덕 쪽에서 일단 좀 이제 버텨내야 돼요. 언덕 쪽에서 지금 dragoon 한 마리 한 마리가 소중한 one gate이기 때문에 지금 그러면서 robotics까지 갔어요. 또 일단 평지 쪽에서 3드라가 가거든요. 일단은 반응이 일단 marine 잘리면 안 돼요. 정윤재 선수도 일단 marine이 잘리면 안 되고, 아, 일단 SCV 잘리는 거 좀 뼈 아프죠. 그쵸. 정윤재 선수 한 타이밍 갑니다. 이거 투탱크 파워 FD 제가 말했죠. 아, marine이 일단 초반에 좀 잘렸기 때문에 지금 일단 8marine인데 이것도 강력해요. 일단 4드라고요. 프로토스는 뒤늦게 일단 3게이트까지 올려주고 있고, 이 언덕에서 막아야 돼요. 프로토스는 이 언덕을 쉽게 내주면 안 됩니다. 그럼 바로 앞마당으로 도착을 하기 때문에, 오, 일단 정윤재 선수도 지금 들이대요. 근데 여기서 이게 언덕에서 지금 marine이 너무 많이 잘리고 있어서, 야, 이거 컨트롤도 임태석 선수가 나쁘지 않고 탱크 점사? 한 마리 점사 죽었고요.
vulture까지 지금, 아, 이거는 너무 쉽게 막혔죠? vulture가 지금 mine을 박지도 못했습니다. 탱크도 또 이거 죽을까봐 지금 위기고요. 아, 이미 지금 앞마당을 너무 지금 활성화를 돌리고 있고, 반면에 지금 짓고 있는 이제 command. 아, 이거 지금 그나마 탱크 한 마리 살린 건 그나마 다행인데, 지금 SCV라든지 marine들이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어요. 그러면서 일단 observatory와 3게이트까지 완성을 시키고 있고, 야, 이러면 지금 근데 택견 dragoon까지? 야, 임태석 선수 컨트롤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 지금 이미 두 판을 했기 때문에 손이 다 풀렸고요. 앞마당 쪽에서 또 vulture 혹시 또 vulture 올 수 있기 때문에 심시티까지. 일단은 정윤재 선수가 준비한 build가 약간은 좀 실패로 돌아갔는데, 그나마 다행인 건 탱크 한 마리를 살아왔기 때문에 후반 운영을 도모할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불리하지만 engineering bay까지 지어주고 있고요. armory까지 이제 업테란 tech로 좀 이제 넘어가겠다라는 생각. vulture도 이제 triple 쪽에다 mine을 또 심어줄 수가 있겠고요. 임태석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단 4게이트까지 올렸네. 일단 4게이트까지 올려주면서 약간 지상군에 힘을 좀 실어주는 것 같고, 일단 빠르게 지금 테란이 앞마당이 너무 느리기 때문에 일단 봐야 될 것 같습니다. vulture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곳곳에 mine 심어주면, 그쵸, 이런 견제 이런 거 나쁘지 않은데, 야, 임태석 선수 지금 6게이트까지 올렸습니다. 이건 아둔도 없어요. 이건 뭐냐, 지금 파워 dragoon으로 그냥 게임 끝나겠다라는 거거든요. 셔틀 찍어내면서 4zealot으로 떨구면서 경기 끝내길 수도 있고요. 일단 한번 볼게요. 일단 옥저버를 가면서 상대방이 몇 회까지 갔는지, 또 armory, tech라든지 다 확인해줄 필요가 있고요. 옥저버로는 임태석 선수가 지금 약간은 지금 6게이트까지 올렸기 때문에 이게 좀 약간 만약에 좀 프로토스가 꼬라박을 하게 된다라면은 또 어찌어찌 또 몰라지는 상황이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 테란은 역으로 지금 01업을 돌리고 있기 때문에 거의 이제 안 나가면서 수비적으로 할 거란 말이에요. 이러면서 앞마당 이제 돌리고 있고요. 임태석 선수는 지금 triple 멀티를 먹는 척을 하는 거죠. 지금 이 vulture를 좀 제거해주면서 나는 triple 먹겠다라는 fake 주면서 지금 이제 6게이트에서 병력 찍어내면서 지금 최대한 한 타이밍 노리겠다라는 생각. 테란은 아직 2팩이고요. 아, 여기 좀 밑에 starport가 있었네요. 이거는 이제 dropship을 좀 찍어내면서 시간을 벌겠다라는 거고. 야, 근데 6게이트, 지금 6게이트다 보니까 지금 tech가 없습니다. 프로토스도 진짜 꾸준히 그냥 찍어내겠다는 병력으로 그냥 누르겠다는 거예요. 그쵸? 제가 말했다시피 4zealot 셔틀 찍으면서 이거 한타로 진짜 이득 많이 보겠다는 거. 옥저버로는 지금 시야 밝혀주면서 mine 제거해줄 필요가 있고, 정윤재 선수도 이 아카데미가 없다 보니까 상대방이 어떤 build인지 모릅니다. 지금 너무 약간은 어떤 build인지 모르다 보니까 지금은 약간 위험해요. 보시게 되면 탱크도 일단 4마리밖에 없고, 프로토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zealot dragoon이 6게이트에서 계속 찍히고 있기 때문에 이제 지금 아둔입니다. 지금 이제 아둔을 가고 있고서 테란 이제 triple이 없다는 거 확인하면 보통 이제 페비터 쪽으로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 수도 있어요. 와, 이러면서 정윤재 선수 5시 쪽에 command 지어주면서 몰래 멀티 한번 가겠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시간 이거 임태석 선수가 몰래 멀티 체크 못하면 이상해질 수가 있습니다. 일단 observer로 dropship은 봤는데 과연 dropship에 견제를 얼마나 당할지. 이러면서 일단 사zealot과 지금 dragoon들은 천천히 이러면서 지금 nexus를 펴주고 있는데 프로토스가 약간 페비터도 아니고 triple도 빠른 게 아니라서 아까 애매모호하긴 해요. dragoon도 한 마리 잃었고요 지금. 정윤재 선수는 진짜 단단하게 수비만 하면서 천천히 2업 찍어주면서 업테란으로 좀 가줄 필요가 있어요. 지금 일단 dropship 본진 쪽에 내립니다. vulture 3vulture가 내렸고요. 그치만 야, 임태석 선수가 오늘 컨디션이 좋은 게 뭐냐, 반응이 빨라요. 오늘 반응이 빠르다 보니까 probe를 그렇게 많이 잡히지 않는데 그래도 테란이 이러면서 지금 휘둘른다는 거. 그쵸? 잔잔바리 probe 한 마리씩 잡아주면서 mine까지 신고 있고. 오, 이러면서 지금 vulture는, mine은 또 vulture 지금 zealot들한테 피해가 갔고요. 이러면서 지금 계속 지금 vulture는 뛰어나갑니다. 뛰쳐나가요. 그러면서 지금 factory는 6팩? 야, 이거는 지금 정윤재 선수도 2업이 아니라 지금 01업 타이밍을 노리나요? 지금 약간은 science facility도 없고, 야, 이거 근데 two armory? 이러면 진짜 이거 의도는 뭐냐? 진짜 안전하게 하겠다라는 거. 오, 근데 dragoon, 단독 dragoon은 아니죠? 임태석 선수? 이거 오바마예요? 방금 저 오바마 했습니다. 그래서 7시 쪽에 일단은 nexus는 완성이 됐지만 probe가 가지 못했고요. 이러면 지금 정윤재 선수도 지금 단단하게 지금 탱크랑 vulture 찍어내면 또 몰라요 이거. 지금 일단 facility가 없어가지고 지금 업그레이드는 2업을 찍지는 못하는데 빨리 support supply 이거 지어야 됩니다. Science facility. 그치만 5시 쪽에서 몰래몰래 야금야금 먹고 있다는 거. 자원 SCV 5마리까지 나왔고요. 인구수 똑같아졌습니다 거의. 이러면 지금 정윤 큰 그림 지금 잘 그려놨어요. vulture로 또 mine 쪼여주면서 어찌어찌 지금 또 dragoon도 이렇게 흘리면 안 돼요. 임태석 선수 한 마리 한 마리 좀 소중히 여길 필요 있습니다. 아까 지금 파워FD 깔끔하게 막았음에도 불구하고 상황이 이렇게 지금 많이 따라왔다라는 거. 지금 인구수 똑같아졌어. 이 5시 몰래멀티 굉장히 지금 활약 펼쳐줍니다. 야금야금. 이래서 또 dropship 견제를 또 갈 수가 있고 siege mode 다 풀어서. 아, 근데 일단 한번 나가나요? 프로토스 같은 경우는 arbiter를 찍지 못합니다. 지금 가스가 없다 보니까.
계속 지금 Arbiter도 찍히지 못하고 있어가지고 이것도 dropship에 휘둘리면서 테란 타이밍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거 지금 factory 숫자가 6팩, 6팩에서 all vulture 찍어내면서 이제 지금 psionic facility고요. 일단 11시 drop 견제, dropship. Probe 많이 잡아요 이거. Mine 폭사까지. 아, 근데 이거는 좀 약간 아쉽죠. 정윤재 선수한테는 아쉬운데 지금 이러면서 지금 탱크랑 vulture가 나가거든요. 이거 지금 위치가 지금 놓쳤죠. 지금 움직임. 언덕을 그냥 올라왔습니다 테란이. 이러면서 mine까지 지금 심어주고 있고요. 테란 지금 siege mode 거의 앞까지 도착했죠. 오? Dragoon이 지금 따로따로 놀아요. 임태석 선수. 이거 아니죠? 뒤쪽에 지금 따로따로 오고 따로 국밥. 따로 국밥이에요. 뒤쪽에 vulture 골리앗 많거든요. 정윤재 선수 5시 쪽. 와, 너무 많이 잘 캐고 있습니다 지금 멀티. 이러면 지금 위기에요 임태석 선수. 언덕을 테란이 잡았습니다 지금. 업그레이드 또 1억까지 돼가지고 프로토스 병력들이 녹아요. Dragoon들 따로 국밥. 따로 꾹꾹꾹 국밥. 아, 이러면 에이스 결정전 가나요 지금? 야, 액션 클래스 팀의 불꽃을 일으킵니다 이 정윤재 선수. GG 나와주면서 오늘의 경기 6대 6세트 지금.